서산시가 대산공단 주요 사사의 투자 계획에 대한 실적 검증 결과를 공개했습니다. 지난해 팔월 현대오일뱅크와 엘지화학, 한화토탈, 롯데케미칼은 안전과 환경 분야에 오 년 동안 팔천칠십억 원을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합동검증위원회는 현재까지 대산 사사가 투자한 비용이 지난해 이천백육십억 원, 올해 상반기 천사백구십칠억 원으로 확인됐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는 당초 계획 대비 각각 이십일억 원과 이백이십사억 원 적게 투자된 상태입니다. 검증위는 예산 투입 이후 노후 설비 개선과 안전 진단 등을 통해 사고를 예방하고 대기오염 물질 저감 등 환경 문제에 효과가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이번 검증 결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서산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서산시는 앞으로도 대산 사사의 투자 현황과 개선 효과를 수시로 점검해 시민들에게 공개할 예정입니다.